네, 대우세탁기 IE에러, 일 E에러, 즉 급수센서 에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급수센서는 보시는 것처럼 약 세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과 이것은 구성이 같은 것 같지만 뒤에 이것은 수압 호스를 통해서, 급수 호스를 통해서 이 세탁통 안으로 들어가는 방식이고요. 이 방식은 수압 급수 호스 대신 이 급수 탱크 쪽에다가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두 개는 다 호환이 됩니다. 이것만 빼가지고 호스만 연결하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소형들, 약 십 킬로그램 이하짜리 소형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독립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급수호스의 구성이고요. 급수호스 연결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 이 세 가지 형태처럼 각각을 구성하고 있는 나사들만 풀고요. 그대로 꽂고 커넥터 연결하고, 그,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커넥터 뽑아낸, 아니, 이 그 급수센서를 뽑아낸 상태에서 이 급수 호스만 그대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급수 호스를 조여주는 부분을 빼고, 빼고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급수 호스가 어디 있는지, 급수 센서가 어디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세탁기 뒷면, 뒷면 덮개 나사, 고정 나사 두 개를 풀고요. 뒷면 덮개를 제거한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에 급수호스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급수호스 같은 경우는 이거하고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다시피 급수 호스가 연결되어 있죠. 급수 센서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들을 풀고요. 들어 올려서 급수 호스를 빼고 연결만 하시고 다시 부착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커넥터 마지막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